요즘 대한민국 트로트계에는 매력적인 신예들이 대거 등장하여 세대를 가리지 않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존재가 있으니 바로 15살 소녀 가수 김다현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벌써부터 풍부한 목소리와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로 대중을 사로잡고 있죠. 그런데 오늘 김다현이 KBS에서 특별한 단독 방송을 펼친다고 하여 많은 음악 팬들의 기대가 한껏 높아지고 있습니다. 무려 1시간 동안 이어질 이 프로그램은 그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던 김다현의 무궁무진한 매력과 가능성을 보여줄 무대가 될 거라는데요. 전해지는 바로는 이 젊은 가수가 어쩌면 어린 나이를 뛰어넘는 트로트 여신으로 거듭나게 되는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 김다현은 여러 무대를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당돌하면서도 신나는, 그리고 때로는 가슴 저미게 하는 음악적 스펙트럼이 사람들의 관심을 단숨에 사로잡았기 때문이죠. 특히나 이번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라 클래식부터 자신만의 색깔이 뚜렷한 히트곡까지 다채로운 레퍼토리를 준비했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이소정 아나운서가 주저없이 맞는 가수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김다현의 재능과 열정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과연 그녀의 목소리는 어떤 신선한 충격과 감동을 전해줄까요? KBS 특집 프로그램으로 꾸며진 이번 방송은 1시간 동안 오롯이 김다현에게만 집중하는 형식이라 합니다. 요즘 음악 프로그램은 대개 여러 가수가 함께 나오거나 토크와 경연 형식이 섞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렇게 단독으로 편성되는 건 흔한 일이 아니죠. 특히 15세 어린 가수가 이 기회를 거머쥐었다는 건 그만큼 방송국 측에서도 그녀의 무한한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는 뜻이겠지요. 방송 예고편만 봐도 김다현 특유의 맑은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눈빛이 돋보입니다. 이미 무대 연습 영상을 본 일부 스태프는 이제는 어른 못지않게 노련한 무대를 보여준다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다고 하네요. 김다현의 공연은 노래만이 아니라 춤, 연주, 심지어 관객과의 재치 있는 소통으로 가득하다고 합니다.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한편의 종합예술을 보는 듯하다라는 후기가 벌써부터 흘러나온다는군요. 어떤 곡에서는 감성적인 발라드로 사람들의 마음을 촉촉이 적시고 또 다른 곡에서는 신나는 트로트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며 관객들을 열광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곡들 사이사이 마치 뮤지컬을 연상케 하는 무대 구성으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할 수도 있다던데 15세 소녀가 이 모든 것을 소화한다는 사실이 믿기질 않네요. 어린 나이에 이처럼 높은 완성도의 무대를 선보인다는 건 물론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많은 이들이 김다현이 언제 이렇게 성장했지? 라고 묻지만 사실 그녀는 데뷔 후 꾸준히 다양한 경험을 쌓으며 차근차근 실력을 다져왔습니다. 어린 가수들이 겪는 사춘기, 목소리 변화, 학업과 병행해야 하는 어려움 등 수많은 장벽이 있었을 텐데도 이를 훌쩍 넘어서는 모습이 대견스러울 정도입니다. 그녀 스스로도 노래를 하면 오히려 피곤함을 잊고 더 큰 힘을 얻는다라며 무대에 서는 순간이 세상에서 가장 즐겁다고 밝히곤 했죠. 관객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단순히 예쁘게 노래하는 게 아니라 무대에서 자유롭게 놀면서도 완성도가 높아서 놀랍다. 어린 친구가 어떻게 이렇게 감정 표현을 잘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앞으로 대형 콘서트도 문제없을 듯 등 칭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게 호응을 보내고 있으니 이 정도면 세대 통합의 아이콘이라고 불러도 어색하지 않을 것 같네요. 이번 방송이 끝나면 김다현은 과연 어떤 반응을 얻게 될까요? 예측하기로는 방송 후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바로 등극하고 SNS에서는 김다현 무대 대박 같은 해시태그가 쏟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 다양한 언론에서도 앞다투어 15세 트로트 천재라는 타이틀로 기사를 쓸 것이며 이로 인해 그녀의 인지도 역시 상당히 올라갈 겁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김다현이 이 방송을 계기로 완전히 또 다른 단계로 진입할 것이라며 기대를 표하고 있다는데 그 말도 전혀 과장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김다현이 단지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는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받는다는 겁니다. 클래식에도 도전할 만큼 다양한 장르에 관심이 있고 무용이나 악기 연주 같은 예술적 재능도 갖췄다고 하니까요. 만약 이번 프로그램에서 그런 면모가 조금이라도 공개된다면 시청자들은 김다현 이렇게 다재다능했어 라며 놀랄 게 뻔합니다. 종합 예술적인 끼를 지닌 그가 아마도 앞으로 뮤지컬, 드라마 OST, 해외 무대 등으로 진출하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으니 단숨에 한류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다음 세대 주자로 우뚝 설 가능성도 상상해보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아나운서 이소정이 김다현을 주저없이 맞는 가수라고 표현했다는 건 방송가 및 언론계가 그녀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증거일 텐데요. 흔히 방송인은 이 가수는 정말 물건이다라는 판단이 서야 그런 멘트를 자신 있게 내놓지 않겠습니까? 이미 트로트계의 신동이라는 칭호 이상으로 성인 무대에 뛰어드는 당당함과 폭넓은 팬층을 확보해가는 과정을 보며 이소정 아나운서도 깊은 인상을 받았으리라 짐작됩니다. 사실 김다현의 성장 스토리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만합니다. 어린 나이에 주목받으면 쉽게 자만하거나 길을 잃을 수 있는데 그녀는 오히려 더 성숙해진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하니 말이죠.
특히 인터뷰나 무대 뒤 영상에서 드러나는 그녀의 노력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매일같이 발성 연습을 하되 무리는 하지 않도록 조절하고 스태프들과 의논해 무대 컨셉을 정하며 팬들과 소통하면서도 과한 부담을 지지 않으려 노력한다는군요. 이 모든 과정이 쌓여 지금의 뛰어난 무대 매너와 완성도가 나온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아마 이번 KBS 방송 후에는 더 많은 스케줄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행사, 예능 출연, 음원 출시, 단독 콘서트 등 다채로운 기회가 잇따를 것으로 예상되죠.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이 김다현에게는 또 다른 도전이자 성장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가요계 선배들도 이렇게 어린데도 여유로운 무대 매너를 보여주니 더 큰 무대에 올라가도 문제없겠다라고 입을 모은다니 해외 진출이나 K트로트의 간판 스타가 되는 미래도 충분히 꿈꿔볼 수 있지 않을까요? 요컨대 오늘 밤 KBS에서 펼쳐질 김다현의 특집 방송은 그녀가 단지 노래 잘하는 10대 소녀로만 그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한 시간 동안 오롯이 그녀의 음악 세계에 흠뻑 빠져볼 수 있다는 사실에 벌써부터 설레는데 그것이 단순한 흥과 끼를 넘어 진한 감동과 예술성을 보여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미 인터넷에는 오늘 밤 무조건 본방사수라는 글이 쇄도하고 샵사인 김다현 샵사인 KBS 특집 같은 해시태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방송이 끝나고 난 다음 날 우리는 새로운 대형 스타의 탄생을 목도하게 될지도 모르죠. 무엇보다 이 프로그램은 김다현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의 중간 정산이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살짝 엿볼 기회라는 점에서 의의가 큽니다. 다양한 곡을 소화해내는 그녀의 폭넓은 스펙트럼, 그리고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는 무대가 될 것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젊은 나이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 금세 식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지만 김다현은 오히려 앞으로 펼칠 것이 더 많다라며 여유롭게 미소 짓는다고 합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에겐 또 얼마나 다양하고 멋진 무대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김다현이 15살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다는 반응이 더욱 확실해질 밤이 다가옵니다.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그녀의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와 감성은 이미 수많은 팬들을 매료시켰고 앞으로 더 많은 이들을 사로잡을 전망입니다. 아직 어린 소녀이지만 벌써부터 대한민국 트로트 신드롬의 한 축을 담당하는 거대한 별이 되어가는 중이죠. 만약 오늘 방송을 놓치신다면 두고두고 후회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밤 KBS 앞에 앉아서 김다현이 선사하는 환상적이고 독특한 음악 여정을 함께 경험해 보시길 권합니다. 1시간 후 여러분은 아마도 이 아이가 정말 15살이 맞나 아는 말이 절로 나올지도 모릅니다. 이상으로 김다현 KBS 단독 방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트로트계 소식, 그리고 젊은 가수들의 빛나는 무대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테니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그럼 오늘 밤 모두 김다현의 무대에서 새로운 감동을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